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떻게 우리가 아이 메이크업을 젠틀하게 부-, 조금 피부에 어, 안전하게 지울 수 있는가를 한번 설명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어, 어떻게 지우시나요? 이렇게 뭐 이렇게 티슈로 대충 이렇게 닦아주십니까? 아, 물론, 아, 아이 메이크업을 지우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대부분 한국 분들은 잡티를 굉장히 싫어하죠. 어, 그래서 선크림을 꼭 바르고 다니시는데 이 선크림에는요 두 종류가 있습니다. 화학 성분이 있고 그 물리적인 그 선, 아, 선 보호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 특히나 화학적인 것은, 어, 보통 대부분이 제가 알기로는 선 protection이, 아, 화학 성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요, 제대로 지워주시지 않으시면은 다시 피부에 그대로 남아 있어서, 어, 발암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꼭 잊지 마시고 오늘은 나 화장 별로 안 했다, 선크림만 발랐다 해서 그냥 비누로 대충 세안을 하시게 되면요, 그런 성분이 피부에 스며들면서, 어, 세월이 오래 가다 보면은 암을 발, 피부암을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잊지 마시고 그 워터프루프 메이크업 리무버로 꼭 지워주시는 것을 부탁을 드리고요. 그와 함께 또 우리 아이 메이크업, 이제 오늘 좀 진하게 되어 있습니다만 이 아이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 waterproof나 water resistant를 많이 쓰니까 그냥 비누 세안을 하시게 되면요, 대부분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럼 어떤 제품을 사용해야 되느냐 하면요, 최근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흔들어야 되는 거 있죠. 이런 제품들은 오일하고, 어, 다른 그 성분이 들어있으면서 빨리 지워집니다. 그래서 아주 정확하게 지워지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해서 빨리 지워지면서 이 오일 성분이 빨리 날아가게 하려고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요, 알코올이 대부분 들어있어요. 그래서 사용할 때는 오일 색감으로 재질감으로 금방 지워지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바로 하얗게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주 빨리 지워지지만은 뭐 진한 화장을 하고 있는 우리 예쁜 새내기, 어, 분들은 이렇게 빨리 하시는 것도 큰 자극이 되지 않겠지만 이 사, 나이가 사십이 넘게 되면요, 피부들이 아무래도 조직들이 조금 더 자꾸 처져지기 때문에 좀 보호하게 되고요. 그 눈이 또 조금 예민해지게 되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매번 말씀, 말씀드리는 안구 건조증이라든가 이런 약간 노화 현상을 보이기 때문에 아주 젠틀하게 닦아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 알코올이 들어있지 않은 성분을 꼭 사용하다. 너무나 강인하게 사용하는 거. 그리고 또 뭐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죠? 이렇게 종이 이렇게 해서 빼서 이렇게 얼굴 마구 닦는 거. 어, 물론 잘 지워집니다만은 피부 보호를 위해서 저는 그런 생-, 제품들을 그렇게 권하고 싶지는 않네요. 선택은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메이크업을 지우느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부분 이 밀크 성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걸 밀크 성분이라 그러죠. 어떻게? 이렇게 제가 한쪽 눈 보여드리고 이렇게 젠틀 부드럽게 마사지 하듯이 이렇게 녹여주는 느낌으로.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아, 옷을 드라이 클리닝을 맡기는 이유가 집에서 물빨래를 하는 경우에는 그때가 물에 녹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은 것들은 기름에 녹여야 되죠. 똑같은 아이디어입니다. 이렇게 해서 gently 마스카라든가 아이라이너라든가 아이섀도우, 컨실러 이런 것을 조용히 녹여주는 느낌으로 젠틀하게, 물론 하루하루가 아이들을 돌보고 너무나 바쁘시겠지만은 조금 젠틀하게 눌러주시고 어떻게 닦아주시는 거죠. 그래서 코튼 패드를 사용해 주시는데 그냥 티슈를 하시지 마시고 가장 피부에 젠틀한 코튼 패드를, 코튼 패드를 사용해 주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입자가 가장 부드러운 게 시세이도 같아요. 어, 물론 우리 한국 분들이 일본 제품 불매 운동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무지라든가 다른 제품도 있습니다만은 뭐 이렇게, 이렇게 너무 가, 여기 눈이 가장 조직이 얇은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부드러운 이런 커튼에 아주 부드러운 커튼을 사용해서 이렇게 꼭꼭 눌러서 닦아주시는 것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것이 아니라면 또 어떤 제품들이 있습니까? 워터 제품 있죠. 약간 그 물처럼 되어 있는 성분들, 뭐 이런 거라든가 되겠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셔서 어떻게 조용히 눌러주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살살 살살 이렇게 닦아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살살, 그죠? 제가 워낙 많은 그 제품을 사용하였어요. 오늘 이렇게 젠틀하게 젠틀하게 항상 녹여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여기 염 안에 이렇게 내막에 그려준 것들은 특히나 한번 큐팁으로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눈에 들어가지 않게 꼭 이렇게 조금 더 닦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완전 오일 제품, 여기 오일이 가장 좋죠. 그래서 보면은 유, 유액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역시 빨리 깨끗하게 젠틀하게 지워집니다. 물 같은 이런 성분들은요, 아주 그 가벼운 느낌은 주지만은 자, 완벽하게 지워지는 것은 역시 오일 제품이라든가 이렇게 유액 제품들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어떻게 하십니까? 비누 세안을 하시게 되는데요. 비누 세안을 하실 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비누의 거품을 제대로 내어달라는 거. 거품을 내어주시게 되면은 그 거품의 가장 바깥쪽이 사실은 세정의 그 효과를 주는 것이 되겠거든요. 근데 대부분 분들이 그냥 이렇게 대충 해서 이렇게 이렇게 씻어버리신 게 사실은 제대로 씻겨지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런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그 클렌징 폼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의외로 이미 그 거품 상태로 되어 있는 것으로 이렇게 마사지 하셔서 물로 헹궈내시는 유연수라고 그러죠. 유연수로 헹궈내는 것이 어, 방법을 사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 하면은요, 여기 라프레리 같은 경우에는 Supreme Balm Cleanser라든가 이 슈 우에무라의 오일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보시면은 성분은 오일 성분이에요. 근데 오일로 이렇게 해서 가장 잘 지워지겠죠. 이거는 아이 메이크업이든 전체 페이스 메이크업이든 다 골고루 다 잘 지워집니다. 이렇게 해서 뭐 그리고 뭐 선크림 바르신 것도 아주 잘 지워지겠죠. 이렇게 해서 티슈로 닦아내는 것이 아니라 이 제품은요, 다시 어떻게 그 세면대라든가 내지는 샤워에서 따뜻한 물로 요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발라서 마사지를 해주십니다. 마사지를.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 오일 성분들이 물을 만남으로써 유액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깨끗하게, 그냥 오일로 하시면은 좀 끈적거림이 남아있는데 이 이러한 제품들은요, 이것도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해서 바로 오일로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다 melting, 아주 깨끗하게 녹여준 다음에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물을 만남, 유연수를 만남으로써 한 번 더 마사지를 해주면은요, 밀크, 유액 상태로 바뀌면서 훨씬 더 깨끗하면서도 그 기분이 산뜻하게 지워지는 것이죠. 이런 효과가 있을 수 있고요. 거기에 한 번 더 하시고 싶으신다면 이중 세안으로 비누 내지는 클렌징 폼을 한 번 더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한국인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이중 세안을 합니다만은요, 이 외국인들 특히나 백인들 분들 같은 경우는 이중 세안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분을 보면은 내가 옵션으로 돼 있는 거죠. 이걸로 너는 클렌징 할래? 이걸로 할래? 뭐 이렇게 되는 이유가 피부 조직이 굉장히 얇아요. 굉장히 얇기 때문에 어, 피부에는 여러 레이어가 있다면 흑인분들이 가장 층이 많다고 해요. 그 다음에 우리 황인종, 그 다음 백인종. 그래서 이런 제품들이 대부분은 백인을 대상으로 해서 만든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중 세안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밀크를 사용하느냐, 오일을 사용하느냐, 물세안을 원한 비누냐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우리들 같은 경우는 조직이 조금 두꺼운 편이니까 이중 세안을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겠죠. 완벽하게 지우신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된다? 바로 토너를 사용하셔서 pH 밸런스와 그리고 수분 공급을 즉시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면서 다시 moisturizer 어, 이렇게 제품을 발라주시면요, 흡수가 훨씬 더 잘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뭐 시슬리 제품도 보여드리겠는데 어, 매번 말씀드리지만은요, 물론 좋은 제품들이 예, 사용하는 성분들도 좋습니다만은 내가 아무래도 그 지갑의 그 버짓을 잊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사용하시는 대부분 큰 차이는 뭐냐면은요, 어, 세정이죠. 세정. 세정의 목적을 두고 아주 너무나 세정을 강하게 하게 되는 경우에는 피부를 건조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좋은 성분들은 최대한 잘 지워지지만 피부에 가장 부드러운 거 대신 어떻게 됩니까? 돈이 많이 아, 지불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 버짓이 있다 그러시면 어떻게 됩니까? 좀 저렴한 걸 사용하시면 빨리 이 토너나 그리고 어떻게 그 moisturizer를 사용하셔서 빨리 피부에 수분을 빨리 공급해 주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클렌저에 돈을 많이 쓰시기를 두려워하시지만 여유가 되신다면 좋은 제품을 사용하라고 권해드리고, 그렇지만 이게 그 생필품은 아니니까 항상 내가 가지고 있는 버짓에 맞춰서 꼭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보다 가격이 저렴하면 저렴할수록 세정력은 좋지만 피부를 그렇기 때문에 자극을 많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빨리 토너를 사용하시고 moisturizer를 써서 빨리 어, 피부의 수분과 유분 공급을 빨리 해주시는 어, 방법을 이용을 하시면 되겠지요. 자, 여러분 어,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